자, 엑스게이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양자컴퓨터 관련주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준 한 주였는데요. 지금 엑스게이트 월봉으로 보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우상향하는 종목이죠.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이고, 자세히 보시면 여기 이렇게 저항받았던 과거에 많은 구간이 있고, 여기서 돌파가 나온 다음에 그 가격까지 눌렸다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직전 고점에서 여기를 또 한번 돌파를 하는지 마는지 아주 중요한 순간에 위치에 있습니다. 과거에 이 눌림 자리는요, 대략적으로 가격이 6,200원입니다. 6,200원, 여기 오른쪽에 가격이 써 있죠. 이 가격에서 눌림을 주고 올라가고 있고, 최근에는 이런 박스권에 살짝 갇혀 있는 모습이죠. 지금 2024년도 말부터 올해까지는 이 구간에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저항대는요, 여기 구간으로 볼 수가 있어요. 이 구간이 대략적으로 10,400원 구간입니다. 이 10,400원 구간에서 저항받을 수 있을까? 여러분 꼭 별표 5개 해 놓으시기 바라겠고요. 그러면 이렇게 본격적으로 추가 상승 구간도 나올 수 있지 않느냐? 분명 나올 수 있죠. 그리고 얘는 이렇게 갈 겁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여기서 보시면 이 저점 부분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그대로 평행하게 이렇게 그어보면 여러분들 상승 추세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즉 특정 고점에서는 저항을 받고 있고, 보이지 않는 특정 저점에 가서는 여기서부터 상승을 우상향으로 이렇게 가는 흐름을 가지고 있으니까 여기 돌파를 언젠가는 하겠죠. 예, 하고 나서 최종적으로 여기까지도 목표 주가로 아마 이 추세선 상단까지도 끌고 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국첨단소재도 그렇고 미국 정부가 양자컴 기업 지분을 확보한다는 소식 때문에 많은 급등을 했습니다. 이게 트럼프 행정부가 국가 전략산업의 일환으로 양자 컴퓨터 기업들의 지분을 확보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국가가 양자 컴퓨팅 지분을 확보한다. 야, 이거 공산주의 국가야? 중국에서 이런 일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만큼 중국의 양자 컴퓨팅 기술이 위협적으로 발전하고 있어요. 공산주의 국가다 보니까 모두 다 인력 투입해가지고 거기서 24시간 동안요, 24시간 동안 3교대로 박사급 인력을 계속 돌린다고 합니다. 시간 문제겠죠. 예, 그러니까 여기 따라잡히지 않기 위해서 미국도 위협을 느낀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같은 소식에 엑스게이트라든지 라닉스라든지 이런 현재 우리나라의 양자 컴퓨팅 관련 기업들이 많이 좋은 모습, 좋은 상승을 보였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제가 PPT 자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양자 컴퓨터의 미래라는 이런 제목으로. 자, 지금 어디에 와 있냐면 큐비트의 수가 2배씩 증가를 하고 있고요. 투자 금액도 급증을 하고 있고, 현재 상용 과학적 활용에서 고전 컴퓨터 대비 뚜렷한 우위는 아직 미확립되었지만 이 상용화까지 일단은 그 전에 엔비디아 젠슨 황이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다고 했지만 바뀌었어요. 입장이 바뀌었습니다. 즉 곧 상용화가 된다. 2030년 보고 있더라고요. 2030년. 원래는요 2030년대까지 3단계 성장 로드맵이 있었습니다. 여기는 소음 중간 규모 양자 컴퓨터로 초기 실험 및 기술 검증을 한다고 되어 있었는데 이 시기가 조금 더 빨라졌어요. 2040년까지가 아니라 2030년도에 이거를 끌어올린다는 그런 전략입니다. 그래서 완전 내결함성도 2030년 이후로 저는 바뀌었다고. 그리고 경제 가치가 이제 850조 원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미래를 바꾸는 작은 입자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topological 큐비트 개발로 노이즈 저항성 향상이 되었고요. 그리고 IBM이라든지 구글이라든지 수백 큐비트 규모의 실험을 성공을 하고 있고, 오류 수정 알고리즘도 개발 중이고, 양자와 또 AI가 만나면 얼마나 이 AI 학습이 가속될지는 정말 상상도 하지 못할 정도죠. 그래서 AI가 양자 하드웨어 최적화를 지원 중입니다. 그럼 이 양자 컴퓨터 어디 사용할까요? 제약화학 분야는 물론이고, 항공우주는 물론이고, 금융, 리스크 분석 혁신이 일어날 거고, 보안은 정말 가장 강력한 보안, 이 깰 수가 없어요. 양자 컴퓨터는. 예, 양자 신호라 그러죠. 그래서요, 결론은 지금 준비하는 자가 미래를 지배한다. 2030년 전후로 양자 우위 도래가 예상되고, 선제적 인재 확보가 필수적이고요. 상용화도 가속될 것이고, 기술 난제도 극복될 것이다. 그래서 이 양자 컴퓨터 생태계 구축이 곧 경쟁력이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일단은 저항대에 막혀있는 모습이긴 한데 우리가 목표가를 여기까지 가져가야만 합니다. 그런데 잠시 눌렸다가 갈 수 있는 그런 환경도 좀 보이죠. 이 종목 만약에 눌림을 준다면 월봉상에서 여기 윗꼬리를 남겼던 이런 몸통 구간이 한번 있는데요. 여기서 저항을 받고 이게 돌파가 나온 것이기 때문에 가격이 대략적으로 8,500원 정도 구간으로 저는 파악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눌림을 줬을 때 여러분들이 이런 결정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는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다 설명을 드리겠지만 제가 직접 타점까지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번에 저랑 같이 한번 이렇게 공략을 해 보실 분, 혹은 여기까지 끌고 가면서 고점 매도 대응 해 보실 분들은요, 우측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6571-2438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렸던 엑스게이트 관점이라든지 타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해가 좀 되신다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으로 문자 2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구간에서 대응할 수 있는 모든 방법들 전부 다 문자로 공유해 드릴 예정이고요. 특히 본격적인 상승 구간이 나왔을 때 최대로 높은 가격까지 끌고 가면서 수익 실현하는 매도 대응하는 방법까지 전부 다 공유해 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타점을 공유해 드리긴 하지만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보시기 때문에 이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매수 버튼, 매도 버튼에 손이 나갈 수 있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을 하고 계실 때조차도 중요한 타이밍 왔을 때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챙겨드린다고 약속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요, 당장 오늘부터라도 엑스게이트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 잡아서 제가 어떻게 끌고 가서 수익 극대화 도움을 드리는지 여러분들 예시를 한번 잠깐 보여드린 다음에 엑스게이트 설명 이어갈 테니까요. 여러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이거 선물로 드립니다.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USB 메모리 카드입니다. 한 3만원 정도 하는데요. 이것만 드리겠습니까? 아닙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에 66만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여기다 넣어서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요. 제가 직접적으로 이런 식으로 도와드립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종목이 미투온이라는 종목이었는데요. 미투온을 추천드렸을 때 저희가 같이 매매를 하자고 했을 때가 이제 2025년 6월 27일 금요일 오후 1시 36분이었습니다. 당시 미투온이요, 이렇게 4,900원을 돌파한 모습이었고 월봉상 보시면 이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 미투온에 대해서 제가 수급 분석을 이렇게 많이 해드리면서 여기 6,600원을 중요한 가격대로 제가 판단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요 매수 가격은 4,900원 부분에서 매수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악성 매물대가 쌓여있는 6,600원까지 끌고 가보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6월 27일이면은 이날이었고, 이 캔들에서 제가 이 종목을 관찰을 하면서 얼마에 매수가 드렸어요? 4,900원에 매수가 드렸습니다. 4,900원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매수를 해서 제가 얼마에 매도하자고요? 6,600원, 6,600원을 드렸습니다. 6,600원은요, 여러분들 바로 이 가격이죠. 그래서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고 가는 매매를 할 수가 있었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은 제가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2025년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2분이었고요. 자, 여기 차트 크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큰 그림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는데 차트가 이런 상태였습니다. 월봉 차트에서요. 그래서 여기 반등 포인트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3,200원이라고 말씀드렸죠. 3,200원까지 와서 제가 급하게 문자, 전체 문자 돌렸습니다. 즉 당시에 여기 지금 차트 보시면 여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왼쪽에 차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런 상태였습니다. 이게 7월 말이었죠. 7월 말이었는데 그 다음에 8월에 캔들에서 제가 말씀드린 3,200원까지 정확하게 이렇게 도달을 합니다. 여기에 매수를 해서요. 우리가 언제 매도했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그 다음 달까지 끌고 와서 이런 부분, 직전 고점 부분에서 제가 욕심 없이 매도 타점 드렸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려 30% 정도의 수익을 챙겨 드렸죠. 자, 세 번째 종목은요, SK 오션플랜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여러분 언제였냐면 이 종목도 역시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5분이었네요. 자, 이때 당시에 주가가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얼마에 잡으라고 말씀드렸냐면 18,000원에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유튜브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렇게 수급 분석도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분석도 이렇게 하면서 18,000원까지 기다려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SK오션플랜트 그래서 7월 30일 날 이때 제가 언급을 했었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얼마 18,000원대까지 와서 제가 또 전체 문자를 남겨드렸었는데 그때가 가격이 이날이었습니다. 이날이 언제였냐면 바로 9월 2일이었죠. 9월 2일 날 드디어 제가 원하는 18,000원대까지 떨어졌을 때 여기서 손절 물량이 엄청 나왔었죠. 손절 물량 괜찮다, 받아 먹으시라, 여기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는 여기까지 급등을 합니다. 이 종목 역시 40%, 30% 이상 수익을 안겨드렸죠. 자, 그럼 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밑에 공유하기 눌러서 영상 많이 많이 퍼뜨려 주세요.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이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종목 분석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왜냐고요? 영상 끝부분에 엄청난 선물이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러면 엑스게이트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고점 부분대에 도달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수급이 외인 기관 수급이 조금 좋아지는, 전혀 안 들어왔던 투신이나 금융투자들이 들어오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이런 수급들이 연속되는 수급으로 이어져야 이런 곳까지 도달을 할 수가 있을 텐데, 그래서 이 기관 수급이 계속 연속적으로 이어지는지 여부도, 왜냐하면 그동안의 기관 수급이 별로 그렇게 잡히지 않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이 엑스게이트가 기관들의 냄새를 지금 맡았다면 전체적으로 수급이 일률적으로 꾸준히 들어오는 모습을 여러분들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여기는 직전 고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눌렸다 갈 수도 있어 보이죠. 그 가격이 대략적으로 10,400원입니다. 이 가격에서 눌렸다 가는 흐름 나오는지 관찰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런 거 누가 관찰합니까, 여러분? 제가 관찰하면서 도움드리고 있죠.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요, 엑스게이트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걸 해주셔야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요, 엑스게이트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엑스게이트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아닙니다. 지금부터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 선물이 뭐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않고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엄청난 행운 잡으실 겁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 이거 선물로 드린다고 말씀을 해드렸죠? 여기 보시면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USB입니다. 자, 그럼 이 USB만 달랑 선물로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심혈을 들여서 만든 주식 강의 1강부터 12강까지를 여기다가 담아서 드립니다. 자, 이 USB는요, 이렇게 펴서 여러분들 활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 크기가 얼마나 얇냐면 여러분들 지갑에요. 지갑에 이렇게 명함처럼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들어가요. 예, 아주 얇아요. 너무 얇아요. 이거 술술 빠집니다. 명함 크기예요. 그리고 진짜 신용카드처럼 얇은 크기입니다. 여러분들 왜 여기서 담아서 드리냐면요, 이 USB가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USB예요. 그래서 이 USB를 여러분들 지갑 안에 넣어 갖고 다니면서요, 언제든지 컴퓨터에 있으면 연결하셔서 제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무엇이 담겨 있느냐? 제 강의 자료 1강부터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주식 어렵죠? 주식이 왜 어렵냐면요, 특징이 있어요. 하락하는 종목은 끝없이 하락하고요, 상승하는 종목은 끝없이 이렇게 상승하는 것을 여러분들 제가 강의에서 늘 유튜브에서 설명드린 관성의 법칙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승하는 종목은 중간에 일자로 이렇게 상승하지 않고 조정을 주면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하락하는 종목도요, 일자로 하락하지 않고 중간중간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죠. 그런데요, 여러분들은 너무 저점에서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물론 그 방법도 좋죠. 그러나 여러분들 주식 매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저점, 내가 최저점을 잡겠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요, 초보들은 왜 돈을 벌 수 없을까요? 초보개미들은요, 하락하는 주식을 싸다고 몰빵을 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중수개미는요, 어느 정도 주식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한 종목의 관성을 이용해서 장기 투자를 못 하십니다. 그럼 고수개미들은요, 꾸준히 수익을 내다가요, 한 방에 망가져요. 그리스 사태, 리먼 브라더스 사태, 신용카드 대란, IT 버블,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 엄청난 위기가 있을 때마다 계좌가 망가집니다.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해야 되지만 어디까지 오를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런 매매를 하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아주 박살이 나죠. 흔히 이런 쌍바닥 매매 여러분들 좋아하시죠? 예, 흔히 공부 좀 한 개미들이 하는 매매입니다. 바닥 다진 종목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바닥 다지고 상승하는 종목이 있는데, 바닥 다진 종목들은 당연히 이렇게 세력의 매집 가격하고 평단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합니다. 그런데 바닥 다지게 페이크도 엄청 많이 나와요. 아시죠? 그리고 요즘에 뭐 이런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직전 고점을 돌파할 때 이렇게 내가 같이 따라서 들어가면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주는 그런 시세가 나오는 매매죠. 그런데 돌파 매매도요, 여러분들 엄청난 트릭도 많고 내가 사면 고점이고 뚝배기라고 하죠. 그 매물을 모두 다 내가 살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고점에서 물리기 딱 좋은 매매죠. 그래서요, 항상 사람들이 내가 팔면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라서 물려요. 돌파 매매만 하는데 세력한테 항상 당해요. 수익 잘 내다가도 대외 악재에 한 방에 무너집니다. 그러면 개미들이 이길 방법은 정녕 없을까요? 그래서 저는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도 여러분들 꼭 배우시라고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조정에 매수를 해서 욕심을 안 버리고 매도하고, 하락하는 종목도요, 떨어지는 종목 반등 구간에 매수해서 반등에 매도하는 이런 전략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은 12주 동안 제가 만든 강의 자료를 참고해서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요. 하나의 챕터당 한 20페이지 정도 되기 때문에 전체 다 보시려면 한 200페이지 정도 분량입니다. 자, 그런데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꼭 받으셔야죠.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보이시는 숫자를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이거 USB가 복제 방지 기능이 있어서 개당 3만 원 정도 합니다. 저희가 300개 일단 주문을 했는데 이 가격만 해도 한 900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소진되면 안타깝지만 드릴 수가 없어요. 맘 같아서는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유료방 악덕업자들이 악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구독 감사의 인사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해당 숫자를 문자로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